213번? 지민 213번 맞았어? 맞았어?
네.
그럼 아, 모르겠다. 본인이 틀린 거 알아서 보세요. 나 한 번 다시 끊어서 할게. 맞지, 민지야?
네.
자, 213번에 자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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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을 때 P랑 Q는 뭐냐? 그러면은 자, 주어진 조건을 로그로 고치던지 해야 되겠죠? 자, 9의 X승이 A고 9의 Y승이 B니까요. 로그로 고치면 X는 로그 9의 A고 Y는 로그 9의 B야. 그 다음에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밑이 3인데 내가 분수니까요. 나누기로, 분수니까 나누기, 즉 빼기로 이렇게 고칠 수 있는 거죠. 됐어? 그 대신에 밑이 얘는 3인데 주어진 조건에 밑은 9니까요. 이 9를 3으로 고쳐야 되겠죠. 자, 그럼 걔를 고치면은 9는 3의 제곱이니까 로그 3의 제곱하고 a야. 그럼 여기 있는 2 하고 여기 있는 1이 앞으로 나가면은 2분의 1이 되는 거고요. 난 근데 로그 3의 a만 궁금한 거니까 2분의 1도 마저 이항 가면 여기가 2x 이렇게 되죠. 돼요. 자, 마찬가지로 하면 얘는 뭐 2y겠네. 돼요, 민지. 자, 여기 있는 3 앞으로 나가고요. 루트는 지수가 2분의 1이라고 했으니까 답 찾아 쓰면은 그러면 얘는 3에다가 얘가 지금 2x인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마이너스 2분의 1 생기죠. 루트는 지수가 2분의 1. 근데 그 앞에 2x가 또 있는 거지. 계산하면 6x 마이너스, 아이고 y네. 6x 마이너스 y 이렇게 되죠. 돼요? 근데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몇 x가 그 p랑 q랑 곱하세요니까 답은 마이너스 6이죠.